친구들 저글러 잡으러 가보자고. 둥둥둥둥둥. Let's go. 자, WXP 경험치 2배 진행 중입니다. 자, 음악 소리를 너무 좀 낮췄나? 자, 일단 제 퀘스트 먼저 해. 오, 탐지견 뭐야? moco 탐지견을 호위하라. 자, 떼거지 장사가 없습니다. 자, 강아지보다 먼저 가야 돼. 어딨어? 어? 탐지견 끝났나? 자, 저걸로 사냥하러 가보겠습니다. 비켜봐. 저걸로도 있다. 자, 이건 돌면서 해야 돼. 돌면서. 이거 뭘 얼마나 뿌리는지. 어디 갔어? 자, 피 한번 채우고. 신전마을에서 몬스터 사냥하기 120마리 정도 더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퀘스트 끝났다 바로 나가지 마시고, 예, 좀 더 즐기다가 가시면 경험치를 더 많이 먹을 수 있어요. 자, 쭈쭈쭈쭈쭈쭈. 비켜. 나의 앞길을 막지 마라. 자, 이 밑에는 뭐가 있나 가볼까요? 자, 유전가. 자, 슬래시, slasher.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신전 무용수를 보호하라. 자, 이렇게 추가 경험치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신전마을의 slasher 사냥이 끝났고요. 오, 45마리 더 생산해 잡으면 되네. 휘야, 좋았어. 다 잡았나? 자, 갑니다. 자, 위로 쭉 올라가야 돼. 자, 한번 다 리젠 됐을 거예요. 예. 자, 이렇게 리젠이 되면 또, 야, 뭐야, 저걸로. 그렇지, 돌면서. 돌면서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돌면서. 자, 오, 뭐야. 오소파치네. 저는 일단 요 방어 데미지 25% 적게 들어온 것도 있고, 그리고 예, 방패 들고 이렇게 광역 공격이 더 낫더라고요. 한 무기만 올릴 필요 없어요. 이게 보니까 자동적으로 같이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예, 그때그때 필요한 거 쓰시면 됩니다. 무기는 저 왜 이래 느려? 공격 받아서 그렇구나. 밑으로 내려갈까? 자, 뭐야, 끝났어? 아, 인원이 많으니까 또 저걸로야? 오, 좋았어. 딱 경험치 먹을 수 있는 신카오스 큐브. 오, 끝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 가봤던 지역으로. 자, 이 랩에 상관없이 랩이 낮아도 같이 하면 충분히 깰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한 개 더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재밌네요. 브롤스타즈만큼 재밌어요. 워낙 오토 게임들이 많은 상황에서 자, 이렇게 하는 게 좀 좋습니다. 지금 3시 때 잠도 깨고요. 잠깐 손님이 와서 끊었습니다. 오, 지금 이거 공격을 안 해도 주변에 있는 것만으로도 제 데미지가 다네요. 저건 무슨 스킬일까? 내가 가지고 있는 스킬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좋았어, 뭐야. 씨. 가자마자 끝났어? 아, 탐지견. moco 탐지견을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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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 비켜. 자, 우리 멍멍이가 또 신전도 있고요. 어디까지 가노, 멍멍이가. 자, 사나 있습니다. 신전 무용수만 구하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오. 자, 캐대한 친구들이 많네요. 자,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다 리젠이 돼가지고 또 다른 몹들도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디 가노? 야, 씨. 뭐, 나도 저거 갖고 싶다, 활. 자, 저 한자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슈퍼셀이 좀 게임을 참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slasher를 마크트로. 자, 감사합니다. 자, 페퍼 스프레이 광역. 요. 자, 페퍼 스프레이. 자, 일단 무조건 하나만 먼저 올립니다. 자, 네요. 네 이름은 네코랑.